제가 결혼식 주례할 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부부는 한 몸이다. 창조의 원리잖아요. 그런데 한 몸으로 살다가 보면 두 사람이 갈등을 할 때가 와요. 많은 사람들이 갈등을 합니다. 갈등을 하면서 요 대안을 어떻게 가지냐 하면 갈라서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각방을 쓰면서 무관심하고 나중에 가서 갈라서는 거예요. 가정이 해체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몸이기 때문에 아내나 남편이 병들면 한 몸이니까 회복시켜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거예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 창조의 원리는 가정에서 결혼했으면 한 몸이에요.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병들면 그 병든 사람을 회복시켜가지고 한 몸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당신은 당신, 나는 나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한 몸 중에 한 사람이 어려움 당하면 같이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월 한 달은 회복해야 된다. 가정도 이십 년, 이십 년 같이 지나다가 보면 부부간에 많은 갈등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것도 병이에요. 이것을 잘 이렇게 해가지고 띠부리든지 헤어지려고 하는 마음 대신에 한 몸이니까, 아픔이니까, 내 육체니까 고쳐서 가야 된다. 이 고쳐서 가야 되는 거는 세상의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신약과 구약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이 되니까 이번 팔월 달에는 성경 안에서 가정 회복의 달로 맞이합시다. 아멘. 네, 부부를 바라보면서 부모와 자녀를 보면서 아, 내 지체다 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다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의 대부분은 나름대로의 체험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주 제가 강조한 내용입니다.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있어요. 그 시대에는 바리새인과 제사장과 장로들이 여론을 주장하는 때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 예수님의 교훈하고 그들의 교훈이 충돌을 하는 거예요. 충돌을 하게 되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믿음 있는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그 환난을 이기면서, 핍박을 이기면서 예루살렘에서 버텼어요. 그러나 성령을 받았지만은 좀 연약한 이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그냥 예루살렘에 박해가 일어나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흩어져 가지고 이곳저곳에 복음의 불길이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박해자들은 용기 있는 청년 사울에게 저 다메섹에서 복음 전하고 이상한 말을 전하는 사람들을 잡아오라고 사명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받은 사울이 다메섹으로 갑니다. 가다가 누굴 만나느냐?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살기가 등등해서 가는 그 길에 예수님이 나타났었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그럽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렇게 하니까 사울이 이 말을 듣고 보면 엎드려져 가지고 뉘시옵니까? 주여 뉘시옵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 말씀하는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라. 여기에 보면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누구 박해하러 가냐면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기를 나를 박해하는 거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는 거는 예수님 박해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 박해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 박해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박해하는 것은 예수님 박해하는 거예요. 나를 박해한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제 그때 예수님 만나가지고 식음이 전폐되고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 속에 거했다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거친 후에 사도가 된 다음에 그는 간증을 했어요. 뭔 간증을 했느냐 하면 그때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러 갈 때에 그때의 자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런 말을 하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려줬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전에는 우리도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전에는 우리도. 전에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우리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런데 이때의 상태는 뭐냐 하면 세상의 영, 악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